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정림입니다. 여러분들이 과거 시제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라는 요청이 있어서 오늘은 과거 시제라는 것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럴 때는 말이죠. 그래요. 영어 문법에서 나오는 건데 라고 생각을 하거나 이거 뭐지? 라고 하는 친구들, 오늘 가장 기본적인 것을 함께 생각해 볼 텐데, 과거 시제라는 것은 동사라는 것하고 관련이 있어요. 선생님이 한번 우리말로 문장을 해볼게. 뭐가 이상한지, 왜 그렇지? 라고 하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나는 어제 피자를 먹을 것이다. 나는 어제 아이스크림을 먹을 것이다. 나는 지난 일요일에 축구를 할 것이다. 뭐 이상하죠. 그러게. 자, 어제, 뭐 지난 일요일, 지난달, 뭐 작년 이런 식으로 된다면 이런 거는 이미 지나간 일이잖아요. 그런 걸 우리는 과거다라고 말을 해요. 자, 영어에는 보통 12개 시제가 있다고 그래요. 어때요? 굉장히 많은 것 같죠? 그런데 대학교 졸업하고 일상생활 하는데도 지금 여기 표시된 이 7가지를 잘 알고 있으면, 특히 초등에서는 한 지금 표시한 요 대여섯 개만 잘 알고 있으면은 전혀 문제 없이 영어를 잘 할 수 있어요. 뭐 대학생들도 이 중에서 한 7개 정도만 알면은 정말 뭐 원활하게 의사소통할 수 있다고 선생님 감히 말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럼 그 중에서 보니까 그렇지, 단순 시제라는 것이 있고 거기에는 현재, 과거, 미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미 지나간 거를 나타내는 과거 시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과거 시제 괜찮아요? 그래요. 아, 지나간 일을 나타낼 때 쓰는 거구나. 자, 그러면 얘는 동사라는 거하고 굉장히 관련이 있는데, 동사라는 부분은 크게 규칙 동사라는 부분이 있고 불규칙 동사라는 것이 있어요. 예를 들면 동사는 like, 좋아하다, love, 사랑하다, play, 뭐 운동하다, 놀다 이런 거죠. 그런 것들을 과거를 만들 때는 d나 ed를 붙여요. 우리도 먹었다, 놀았다, 좋아했다, 뭐 이런 식으로 했었다라든가 이런 부분을 써서 과거를 만들잖아요. 그래서 like, liked, love, loved, play, played.
want, wanted. 이런 식으로 d나 ed를 붙여서 어떻게 과거를 만들면 그걸 우리는 규칙 동사라고 해요. 그럼 불규칙 동사는 뭘까? 규칙이 없는 거야. 그런데 참 재미있게도 영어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쓰이고 많이 쓰이는 동사들이 불규칙 동사가 많다? 예를 들면 먹었다 아까 했잖아. 먹다가 뭐야? eat죠? 먹었다는 ate예요. Ed 붙었어? 아니야, 달라졌죠, 스펠링이. 자, 그 다음에 마시죠? 무엇을 마셔? 뭐 물을 마시고 주스를 마시고 뭐 커피를 마시고 그랬을 때 drink, drank. 이것도 ed가 붙은 게 아니네. 그 다음에 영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동사 중에 하나가 또 뭐 있어? Come 있잖아요. Came, go, went. 정말 형태가 달라지네요. 또 많이 쓰이는 거 have, had, take, took, make, made. 이처럼 불규칙 동사들이 있어요. 선생님이 한 번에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한번 보세요. 여기에 나오는 이런 동사들은 잘 정리를 해두면 중학교 때도 도움이 되고 고등학교, 또 대학교 가서도 또 사회에 나와서도 계속 반복적으로 되는 거니까 그냥 한꺼번에 한 여기 있는 뭐 한 20, 30개를 잘 알아두면 총 한 50개가 제일 안 되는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거. 이거를 불규칙을 알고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오늘 특별히 초목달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동사들 한번 정리해서 불규칙 동사 지금 나가니까 여러분들 의미까지 한번 이렇게 멈춰놓고 정리해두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발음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규칙 동사로 돌아와 보죠. 규칙 동사를 과거를 만들 때 아까 뭘 붙인다 그랬어? D나 ed를 붙여. 그렇죠. 그래서 like, liked, d를 붙였어요. 그 다음에 play, played, ed를 붙였죠. 그래요. 그런데 얘네들이 발음이 좀 달라지는구나. 잘 기억하세요. 영어에 과거를 만들 때 뭐 했었다라고 과거를 만들 때 d나 ed의 발음은 크게 세 가지로 날 수 있어요. D, T, it. 이것도 무슨 소리야? 예문을 갖고 해보자. 여러분들 이미 많이 알고 있는 걸걸? 자, 좋아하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 Like, 좋아했다는 liked. 아하, d를 붙였더니 발음이 t처럼 났네요. 멈추다 해볼까? Stop, stopped. 이 ed 부분이 t로 발음이 됐어요. 지금 보니까 그렇지. 선생님이 전에 유성음, 무성음 말해줬던 거 생각나? 그렇지. 크나 프 이런 건 안 떨리잖아요. 그러면 t도 안 떨려. 그래서 liked, stopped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근데 love는 봐라. love 하면 loved 하는 것보다 loved. D가 유성음이거든요. V도 유성음이에요. 그래서 loved, loved 이렇게 돼요. Learn 배우다죠? Learned, learned. N은 대표적인 유성음이에요. 이게 떨리거든요. 그래서 ed도 떨리는 learned가 돼요. 하나만 더 해보자. 여기 t로 끝난 단어는 ed를 보통 붙여요. 그러면 want잖아. 그쵸? want인데 거기다 ed 붙으면 want가 좋을까? wanted가 좋을까? 그렇게 하면 안 돼. T로 끝났을 때는 ed 부분 붙은 것이 ed로 돼서 wanted, wanted 이렇게 된답니다. 자, 어때요? 자, 이번 시간에 한 거는 과거 시제가 무엇이래? 영어에는 크게 12개 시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뭐뭐 했었다 이미 지나가 버린 걸 나타내는 걸 과거 시제라고 한다. 그리고 과거 시제에는 뭐 yesterday, last Sunday, last week, last year 뭐 이런 것처럼 이미 지나간 것을 나타내는 것, 그런 것들이 과거다. 그런데 이 과거 시제는 동사하고 같이 잘 묶어 다녀야 되는데 동사가 크게 나누면 규칙 동사와 불규칙 동사로 나뉘는데 규칙 동사는 과거를 만들 때 d나 ed를 붙인다. 그리고 발음은 이 d나 ed가 세 가지로 난다. t나 d나 ed. t로 나는 경우는 어떻게? 그렇지. 무성음으로 끝난 경우야. 그래서 liked, stopped. 자, 유성음으로 되는 d 같은 경우는 loved, learned 이렇게 되고 t로 끝난 경우는 ed로 발음이 돼서 wanted, wanted 이렇게 된다더라. 불규칙 동사는 한정림 선생님이 그러는데 영어 총틀어서 몇십 개 안 되니까 평생 사용하는 거니까 잘 외워두래. ed를 붙거나 d를 붙이는 게 아니니까 그냥 외워야지 돼. Go, went, take, took, make, made, eat, ate, drink, drank, swim, swam. 지금 쭉 나갑니다. 여기 한번 같이 해보시고 이 부분을 멈춰서 끝까지 한번 정리해 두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어때요? 이제 과거 시제 잘할 수 있겠죠? 다음에 또 새로운 내용 갖고 찾아올게요. Bye bye.